네, 오늘 국회 토론회는 남인순 의원실과 저희 <clears throat> 사단법인 한국정원협회에서 공동 개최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인사말을 국회 남인순 의원님, 민주당 최고위원님께서 먼저 인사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의 남인순 의원입니다. 예, 오늘 사단법인 한국정원협회와 함께 취약계층을 위한 정원과 복지 토론회를 국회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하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토론회를 위해서 애써주신 그 정원협회, 한국정원협회 이재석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를 드리고요. 특히 주제 발표를 해주실 국립원예특작 그 과학원 김강진 박사님과 한국원예치료복지협회 박, 박천호 회장님, 그리고 좌장을 맡아서 토론을 이끌어주실 서울여대 이종석 명예회장님, 그리고 관계부처에서 이렇게 토론을, 토론자로 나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 그 세계 환경의 날 주제가 대기오염 퇴치입니다. 어, 최근에 미세먼지 문제가 굉장히 어, 우리 사회, 사회 문제로 이제 어, 부각이 됐고, 특히 이제 환경공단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전국의 미세먼지 주의보와 그 경보 발령 횟수가 오백이십육 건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어, 작년에 비해서도 거의 그, 어, 이백이십구 퍼센트가 늘어난 것이고요. 어, 굉장히 이제 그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도 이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갖고, 어, 미세먼지 저감 및 관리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해서, 어, 올해부터 미세먼지 해결을 위한 국가기후환경회의를 운영을 하고 있고, 이번에 그 추가 경정 예산에도 그 미세먼지 대응한 예산이 포함되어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물론 아직 국회가 정상화가 안 돼서 그, 어, 추경 예산이 처리가 안 되고 있지만 굉장히 많은 국회에서 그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로부터의 어떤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려면, 어, 발생원별 그 저감 조치와 함께 또 정부와 지자체뿐만이 아니라 기업과 시민의 참여가 어, 매우 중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일상적인 다중이용시설의 그 실효적인 미세먼지 그 저감 대책 마련도 매우 절실한 상황입니다. 사실 오늘 토론회의 주제는 아, 취약계층 복지를 위한 방법의 하나로 정원 활용 방안을 모색합니다. 아, 복지를 위한 수단으로 의료행위나 시설 투자를 먼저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 치매 예방 및 실내 공기질 개선 효과를 향상시킬 수 있다는 연구 성과 발표와 토론을 통해서 효율적인, 어, 복지예산 투자 방법을 논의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특히 이제 그 김강진 박사님께서는 자타가 공인하는 실내 공기질 개선 식물 연구 전문가로서, 어, 수년 동안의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오늘 훌륭한 대안을 제시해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뿐만 아니라 그 원예 활동과 치유를 주제로 어, 발표를 해주실 박춘호 회장님께서도 원예 식물을 이용한 심리치료 권위자로서 오랫동안 다양한 연구 성과를 활용해서 노인성 치매나 또 교정시설 수용자 심리치료 프로그램을 어, 수립하셨습니다. 이렇게 각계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오늘 깊이 있는 토론회를 통해서 영유아와 노년층 등 취약계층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실내 정원 활용, 미세먼지 저감 등 이런 대안을 마련할 수 있는 소중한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토론에 참석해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오늘 토론회를 통해서 보다 저희가 국회에서 어떤 정책적인 어떤 대안이 마련이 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럼.